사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어떻게 이 세상에서 막 정신없이 이 아이들이든 우리 어른들의 삶을 마치 블랙홀처럼 막 빨아들이는데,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하면 신앙도 잃지 않으면서 또 이 시대 속에서 또 뒤처지지 않으면서 그런 소신 있는 삶을 살게 할 것인가라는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해요. 수많은 교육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믿어요. 믿죠? 우리나라 교육의 그 곰의 후손이라고 믿지 않는다는 곰의 후손. 그렇죠? 한국은 곰의 후손으로 믿잖아요. 그리고 서양은 원숭이의 후손이라고 하는데, 기독교에서는 여러분의 아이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아이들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라는 그 어려운 말인데, 하나님을 모방한 하나님의 복사판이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 교육을 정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참 많이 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음악회든 내지는 그 한빛 크리스천 스쿨 대안학교든 전부 다 정말 한 20년 가까이 고민 끝에서 하나하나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한두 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세상 교육은 곰의 후손이니까 곰에 맞는 교육을 할 거고, 기독교는 하나님의 형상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성경을 보고 신학을 보니까 너무 방대한 거예요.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저희들은 늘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전 교인들이 우리 아이들의 부모 겸 삼촌 이모가 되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모토예요. 그리고 정말 아까 선생님이 말씀 이야기했다시피 세상에서 보호하는 것, 보호하면 뭐가 남냐? 보호하지 못하면 완전 상실하는 거고, 그렇다 해서 보호한다고 해서 뭐가 남냐? 단순하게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교육을 하지 말고 이 애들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 달란트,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도록 도와주자. 우리는 어차피 그렇게 교육 못 받았다. 사실은 늘 그냥 국가 정책에 좌우돼서 또 입시 정책에 좌우돼서 그렇게 좌우되는 삶을 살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전인적인 어떤 교육을 하자라는 게 이제 중요 목표거든요. 또 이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어찌됐건 아이들을 이렇게 발표하고 이런 것 너무 중요해요. 요즘에 스팀 교육 유명한 거 아시죠? 이제 어떤 수학, 과학, 또 그다음에 테크놀로지, 엔지니어링, 또 그다음에 이제 예술 종합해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뭔가 말을 하는데 애들은 아무것도 준비가 사실 안 됐어요. 애들은 그냥 준비 안 됐습니다. 근데 교육 정책은 그렇게 외쳐요. 어쩌면 이제 우리도 좀 늦었을 줄 모르는 이제 우리의 시대인데 아이들만큼은 전인적으로 준비를 시켜주자라는 그런 생각. 사실은 아까 오케스트라 했잖아요. 각자가 발표하고 오케스트라 하는 것도 각자 하는 것은 혼자 앞에 나가서 담대하게 용기를 가지고 서보는 연습이고 오케스트라는 함께 맞춰가는 연습이에요. 우리 시대 때는 내가 잘하면 됐어요. 나 혼자 잘하면 됐거든요. 지금 이 시대는 나 혼자만 잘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어떤 이 시대의 어떤 과학기술이라든가 시대 흐름을 개인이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전부 다 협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몇 년 사이에 계속 나오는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스팀 교육이다, 그 다음에 콜라보레이션이다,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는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다 도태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거는 이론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 음악회 아이들 잘 보내셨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그 개념이 있어요. 한 사람을 세우고 옆 사람과 서로가 하나 되게 하고 또 정말 모든 시간을 쏟아서 애들 돌보거든요. 정말 눈물 날 정도로 애들 돌봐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 발전해 나가는 모습 굉장히 소망적이고 그리고 일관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아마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서포터가 돼 주셔야 돼요. 서포터가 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지금 거의 아이들은 미아가 돼 있어요. 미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낀 부모들이 애들 보호하자고 캠페인 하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다 망쳐놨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함께 협력하셔서 아이들 정말 소중하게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예, 정말 같이 협력해야 돼요. 예, 정말 아이들 정말 여러분들도 사랑하고 늘 교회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친구들과 늘 잘 지내도록 도와주세요. 옛날에는 우리 아이와 다른 아이 싸우면 우리 아이 편들었어요. 근데 그러면 같이 죽어요. 우리 아이를 조금 절제시키고 다른 애도 좀 절제시키면서 함께 늘 관계하고 함께 하나 되는 그런 어떤 환경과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앞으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합당하지만 여기가 회복되는 길이고, 세 번째로는 급변하는 이 사회에 바로 적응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왜냐? 사회가 지금 그렇게 바뀌고 있거든요. 바뀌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몇 사람 잘하면 됐어요. 지금은 이제 전부 다 협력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태됩니다. 저는 교회에서 아우, 교회 교육이니까 뭘 그렇지 뭐, 이 소리 진짜 듣기 싫었어요. 왜 모든 걸 쏟아 부으면서도 교회에서 뭐 한다고 하면 가볍게 생각할까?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몇백 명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이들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정말 이따가 저 가시면서 저 보면 교육에 필요한 것들이 저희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뭐 아이들 요즘 공부 안 하잖아요. 국어 포기 일찌감치 하고 수학 일찌감치 포기하고 영어 일찌감치 포기하는 애들 많잖아요. 그런 거 늦었다고 생각하는 아이들까지라도 전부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공부시켜주고 또 아이들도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오면은 정말 아이들이 너무 밝아져요. 이번에 그 한빛 크리스찬 스쿨 이제 한 1년 됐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요. 애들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도 놀래요. 이제 늘 미안하죠. 좀 더 좋은 건물, 좀 더 좋은 조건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좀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애들이 너무 밝게 크고 너무 만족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 서포터즈가 돼주세요. 아셨죠? 부담스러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자녀 남에게 맡기지 마세요. 여러분이 책임자가 돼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 결코 여러분에게만 맡기지 않습니다. 저희들도 저희 자녀로 그렇게 생각하고 성심성의껏 돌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늘 가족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늘 오시고 틈나는 대로 예배도 오시고 또 한 번쯤은 축구도 하러 오시고 그리고 아이들 공부하는 거 교육하는 거 그런 현장도 한번 보러 오십시오. 그러면 아마 굉장히 여러분과 저희는 좋은 파트너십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